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뉴욕에서 육 년째 살고 있는 디자이너 겸 유튜버 쭈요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제가 미국에 유학생으로 왔다가 어떻게 취업에 성공을 해서 디자이너로 남아서 일을 할 수 있었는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이 비자와 관련된 이야기였다면 오늘은 정말 구직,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다시 한번 짧게 이야기를 드리자면 저는 이천십칠 년에 졸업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뉴욕에 남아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햇수로는 사 년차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 시간이 뭐 길다 하면은 길고 또 짧다 하면 짧을 수 있는 약간 애매한 주니어에서 시니어로 넘어가는 약간 그 사이, 약간 mid-level 정도? 어, 제가 대충 세봤는데 그동안 제가 총 열한 개의 회사와 함께 일을 했더라고요. 물론 여기에는 풀타임도 포함이 되고 뭐 long-term 그리고 short-term 프리랜서 일도 다 포함해서이고요. 보면은 뭐 방송국부터 광고 에이전시 그리고 뭐 작은 스튜디오까지 어, 되게 다양한 형태의 회사에서 일을 해봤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회사들에서 뭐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 아니면은 애니메이터라는 그런 포지션으로 여태까지 일을 해왔습니다. 말했듯이 저는 풀타임의 경험은 단 한 번밖에 없어요. 저는 풀타임보다는 프리랜서로서의 직업을 더 선호를 하고 또 추구를 하고 있는데, 당연히 양쪽이 둘 다 장단점이 있고 또 이제 제 성격에 미뤄봤을 때 저는 프리랜서로 일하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요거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은 따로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딴 길로 제발 새지 않고 구직에 좀 더 포커스를 해서 이야기를 마쳐볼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이죠. 이거는 뭐 너무 확실한 방법인 거지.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구인을 하는 그런 공지글이 올라왔을 때 apply를 하는 방법이 있겠죠. 웹사이트에 공지가 될 때도 있고 아니면 그 외에 이제 구인구직 사이트 되게 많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링크드인, 인디드, 글래스도어 뭐 이런 거 같은 사이트들, 거기에 이제 잡 탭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매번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보고 아, 이 회사에 이런 사람을 찾는구나 라는 거를 보고 apply를 직접 하는 경우겠죠. 근데 사실 저는 이 방법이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글을 보고 동시에 지원을 하겠어요. 정말 몇백 명, 몇천 명까지도 될 수가 있는데, 제가 드는 의문이 아, 과연 recruiter들이 내가 보낸 이 지원서를 다 볼까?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 내 거를 진짜 다 볼까? 이런 의문이 있는 거지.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apply 할 때 아무래도 저는 디자이너기 때문에 어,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링크하는 칸이 있고 resume 당연히 업로드하는 거 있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옵션이기는 한데 이제 커버 레터 쓰는 그 칸이 있어요. 간단한 자기소개랑 뭐 내가 이 회사에 왜 가고 싶은지 뭐 그냥 이런 것들 구구절절 써서 올리는 약간 그런 칸인데, 저는 사실 커버 레터 있으면은 다 스킵하거든요. 솔직히 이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죠. 이렇게 게으르고 나태한 지원자를 누가 <laughs> 좋아하겠어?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이걸 내가 쓴다고 진짜 읽어줄까? 이걸 쓰는 나의 시간이 이게 과연 가치 있는 시간인가? 이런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의무인되면은 그냥 귀찮아서 스킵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똑같이 또 resume 올리고, 실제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apply를 넣어가지고 답장을 받은 경우가 정말 거의 없어요. 거의 뭐 한 열 번 하면은 한두 통 받나? 그리고 뭐 와도 약간 오토 이메일, thank you 이메일 뭐 이런 거 같은 거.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게 막 그렇게 효과적이진 않다고 그래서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아무튼 이게 첫 번째 방법이 되겠고요.
지금쯤 구독 한번 누르고 가실게요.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좀 더 적극적인 방법이에요. 언제까지 남이 밥숟갈을 떠먹여주는 걸 기다리기만 할 것이냐. 내 밥숟갈은 내가 떠먹는다. 그런 권법이죠. 저는 링크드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라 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사실 회사에서 어, 어느 사람을 구한다 라고 하면은 물론 그렇게 공식적인 글을 올리는 경우도 당연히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미 회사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한테 뭐 예를 들어서 야, 우리 지금 애니메이터가 한 명 필요한데 너 뭐 같이 학교 졸업한 사람이나 아니면 너가 아는 사람 중에 좀 추천할 만한 그런 사람 있어? 라고 그 이제 회사 내부적으로 좀 이렇게 먼저 찾아보지. 그리고 그들이 아무래도 우선순위가 되긴 되겠죠. 왜냐면 뭔가 한번 지인을 통해서 검증을 받은 사람이랄까? 이 말인즉슨 그냥 그들끼리 이, 이 뒷세계에서 이미 구직이 끝나고 공식적으로 사람을 구하지 않을 때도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를 잘 파고 들어가야 돼. 그래서 제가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바로 링크드인인데, 저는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아니면 뭐 생각이 날 때마다 제가 가고 싶었던 회사라든지 아니면은 구인구직 사이트에 뭐 애니메이터를 찾는다는 글이 올라온 회사라든지 아니면은 같이 일을 해보고 싶던 뭐 사람이 있다든지 이런 사람들을 링크드인에 찾아가지고 이제 그 회사의 recruiter나 아니면 디자인팀의 좀 높은 급의 사람들한테 커넥트을 걸어요. 그때 딱 백 자 이내로 이제 메시지를 제가 직접 쓸 수가 있는데, 이제 그게 중요한 거지. 그런 것도 그냥 막 보내면 안 돼. 내가 다 이렇게 성심성의껏 쓴 티를 내야 돼. 솔직히 저는 복붙해서 이름만 바꿔서 보내기는 하는데, 어, 어떻게 보내냐면 아주 아주 간단하게 안녕, 나는 뭐 누구누구고 뉴욕에서 모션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고 나 너네 회사 너무 마음에 들고 언젠가 한 번쯤 일을 해보고 싶은데 내 거 와서 내 거 뭐 resume랑 작품 보고 마음에 들면 다음에 기회가 생기면은 꼭 연락 다시 해주길 바래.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대충 백 자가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까 첫 번째 말했던 것처럼 어떤 회사의 그 대표 사이트에서 apply를 하고 나서도 저는 또 이 두 번째 작업까지도 하기도 하거든요. 진짜 마음에 들면은 이 차 작업을 하죠. 링크드인 메시지가 불가능한 사람이다, 링크드인에서 찾을 수가 없다 할 경우에는 또 다른 방법이 있죠. 이거는 실제로 제가 시도를 해서 제대로 먹혔던 그런 <laughs> 방법이기도 한데, 제가 졸업을 하고 첫 번째 직장이었거든요.
근데 그 직장이 제가 너무너무 가보고 싶었던 일 번 회사였어요. 사실은 미국에 처음 이제 디자인으로 유학을 올 때, 아, 내가 한 번쯤은 꼭 여기에서 일을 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학교를 왔던. 그래서 졸업을 해서 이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이제 공식적으로 이 회사에서 애니메이터를 찾는다는 글이 안 올라오는 거지. 그러니까 난 너무 답답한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구글에 쳤죠. 어디 어디 회사 아트 디렉터 누구인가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이름을 알아낸 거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구글에 그 사람의 컨택 인포메이션을 찾기 시작한 거죠. 특히 디자이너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본인 개인 사이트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충 이름 쓰고 뭐 포트폴리오 사이트 이런 식으로 치면은 거의 첫 번째로 필터가 돼요. 거기 contact info 가가지고 퍼스널 메일을 알아낸 거죠. 근데 사실 이게 또 퍼스널 메일을 알 수 없을 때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한국도 아마 그럴 것 같기는 한데 미국의 정말 거의 웬만한 회사들의 work 이메일은 first name dot last name at domain 뭐 어쩌고저쩌고 닷컴 이런 식으로 보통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때려 맞춰서 보내면 반송 안 되면 성공한 걸로. 아무튼 저는 이제 메일을 쓰기 시작하죠. 지금 생각하면은 되게 귀여워. 내가 <laughs> 그렇게 썼다는 게. 아, 사실 되게 무대뽀잖아요. 한 번도 일을 해본 적도 없는 애가 뭔 자신감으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뭐라고 했냐면, 안녕, 나는 누구누구야. 나 이번에 어, 스바 졸업을 했고 나는 뭐 모션 그래픽을 하는 사람이야. 나 너네 회사 진짜 진짜 가고 싶고 일하고 싶은데 아무리 기다려도 공지글이 안 뜨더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너한테 연락하는 거야. 여기 내 포트폴리오 사이트 여기 있으니까는 이거 보고 마음에 들면은 나한테 꼭 연락 주길 바래 라고 메일을 썼는데 진짜 진짜 운이 좋게도 정말 딱 십 분 만에 답장이 오더라고요. 사실 개인 메일 요즘 잘 안 읽거든요, 일하는 사람들은. 근데 진짜 럭키하게도 어, 야, 나 너 작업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 우리 당장 일하자. 너 언제부터 일 가능해? 너 데이 레이트는 얼마야? 이러고 바로 와서 진짜 일사천리로 바로 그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었거든요. 이거는 제가 진짜 말할 수 있는 게 꼭 이런 잡을 구할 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는 여러분 그냥 본인의 보이스를 높이고 자신 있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사람은 뭐가 됐건 진짜 이득을 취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말도 안 되는 불가능한 환불도 다 할 수 있고요. <laughs> 안 될 것 같은 애매한 부탁도 한번 시도해서 말을 하면은 웬만하면은 다 이루어지는 그런 신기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먼저 이렇게 다가오고 잡의 마켓이 스스로 내 눈앞에서 열리는 걸 기다리지만 마시고 스스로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본인을 이렇게 셀프로 홍보를 하는 거지. 그것도 저는 미국에서는 굉장히 잘 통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들어온 김에 구독 한번 해줘요.
그리고 세 번째는 recruiting agency에 가입을 하는 거죠. 이게 사실 가입이라고 하기는 뭐한 게 recruiting agency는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어떤 회사가 누구를 찾는다 하면은 이제 그걸 도와주는 중간 단계에 껴있는 그런 회사죠.
말 그대로입니다.
저도 약간 그런 회사에 뭐 한 몇 군데 등록이 되어 있는데 그냥 만나서 그 사람들이 나의 강점은 뭐고 데이 레이트는 얼마고 관심 분야는 뭐 어떤 어떤 비즈니스고 이런 것들을 다 조사를 해서 어, 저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다음에 이제 저에게 부합하는 그런 회사에서 사람을 찾을 때 그때 이제 그때마다 저한테 이제 연락이 오는 거죠. 아, 어떤 어떤 회사에서 이런 일로 뭐 얼마짜리로 얼마 동안 일을 하는 거 찾는데 너 혹시 관심 있니? 뭐 이러고 연락이 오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아직까지 한 번도 그런 recruiting agency를 껴서 일을 해본 적은 한 번도 없기는 해서 자세하게는 말을 할 수 없지만은 확실한 거는 그들을 껴서 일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들이 뭐 자선 사업가도 아니고 중간에 띵겨먹는 게 있으니까 그런 일을 할 거 아니에요. 직접적으로 제가 일할 회사랑 컨택을 해서 나의 이제 데이 레이트를 말을 하는 것보다 훨씬 그, 그 액수가 조금 더 작더라고요. 계약이나 이런 중요한 일에 대해서는 항상 그 에이전시를 중간에 끼고서만 말을 할 수 있고 제가 직접적으로 회사랑 컨택을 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 금지야, 금지. 그래서 그것도 되게 답답하고 불편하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연락이 와도 저는 사실은 그냥 읽씹하는 편이기는 한데 어, 요것도 사실은 뭐 잘만 이용하면 괜찮은 방법이죠. 왜냐면은 내가 한번 등록만 해놓으면 그들이 다 알아서 어미새처럼 물어와 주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 방법은 사실 좀 진부할 수도 있지만은 너무나 명확한 팩트죠. 포트폴리오. 디자이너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경력이니 짬밥이니 뭐 네트워크니 뭐 인맥이니 기타 등등 다 필요 없어. 그 모든 거를 다 베이스로 깔고 있는 거는 무조건 포트폴리오의 질이죠. 개인 포트폴리오 사이트를 갖고 있으면 뭐 물론 더 좋겠지만은 그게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디자이너들끼리 네트워킹 할 수 있는 사이트가 되게 많잖아요. 뭐 핀터레스트나 아니면은 비핸스, 비미오, Working Not Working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것들 어카운트 기본적으로 다 가지고 있고 요즘에는 그런 거 관리를 되게 게으르게 하고 있기는 있어요. 확실한 거는 분명히 소유를 하고 있어야 한다는 점. 사실 요즘에는 제가 뭐 나름 어, 뉴욕에서 이제 애니메이터나 요, 요쪽으로 일을 한 지 그래도 몇 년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막 특별히 원하는 회사가 있어서 나서서 구직을 하지 않는 이상은 웬만하면은 다 먼저 연락이 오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의 진짜 백이면 백 다, 아, 나 너 사이트를 우연히 보게 됐는데 너무 작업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다. 우리 같이 함께 일해보지 않을래? 뭐 이런 식으로 다 그런 루트로 통해서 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은 디자이너들한테 내 거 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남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심심할 때 그런 사이트 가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한 작업 보는 거 되게 좋아하고 스크랩하기도 하고 그 사람이 너무 마음에 들면 팔로우하고 그런 식으로 활동을 하다 보면은 나를 팔로우를 하는 사람도 늘어나고 그렇게 뭐 인터넷 상이지만은 나름 저만의 이제 커뮤니티가 점점 점점 자라나게 되는 거죠. 그 말인즉슨 이제 또, 또 다른 제삼자가 저의 작품을 볼 확률이 높아진다는 이야기인 거고, 알게 모르게 나라는 사람의 존재를 이제 알릴 수 있는 거지, 그 사이트를 통해서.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거를 되게 잘 가꾸는 게 중요하기는 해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영상을 다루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개인 사이트에 릴이라고 하죠. 제가 했던 모든 작품들을 다 일일이 보면 그게 벌써 몇십 분이 흐르는데, 그거를 이제 삼십 초, 막 일 분 요렇게 압축을 해서 엑기스만 이렇게 딱 모아서 보여주는 그런 릴을 꼭 만드는데, 사실 저는 그거를 이천십칠 년에 졸업할 때 이제 그 학생작 때 한 걸로 만들어 놓고 이천이십 년이 되도록 아직 한 번도 업데이트를 한 적이 없거든요. 사실 그러면 안 되죠. <laughs> 근데 이게 게을러서 그런 것도 물론 조금은 있기는 한데, 사실 그거를 릴을 또 이렇게 만들고 싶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이제 학교를 떠나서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내가 하고 싶은 디자인을 거의 할 수 없잖아요. 좀 이렇게 굳이 내가 내 릴까지 넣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백 퍼센트 내 게 아닌 느낌? 그래서 사실 지금 제 학생작들 보면은 아, 막 유치하고 아, 왜 저렇게까지밖에 못했나, 아, 더 잘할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것만큼 저의 색깔을 더 잘 표현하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아직까지도 그냥 학생 때 만들었던 릴을 그냥 냅두고 있거든요. 물론 진짜 진짜 베스트는 회사 일을 하면서 이제 경력과 짬과 이제 백그라운드를 이렇게 화려하게 쌓으면서 동시에 이제 개인 작업을 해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강하게 만드는 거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저는 그만큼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반성해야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디자이너들 사이에서 어, 서로 이제 커넥트을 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 꼭 가입을 해서 활발하게 활동을 해라 하면 그것이 자연스럽게 구직의 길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고 저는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어떻게 유학생으로 미국에 와서 취업을 성공해서 사 년 동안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는지 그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더 좋은 방법도 있을 수 있고 뭐 제가 뭐 틀렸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이제 저한테는 어, 효과가 있었던 그런 방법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어, 특히 이제 미국에서 디자인으로 유학을 하시는 분들이 졸업 후에 취업을 하시고 싶다면 제 영상을 보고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